이슬비묵상 2019년 5월 5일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큰 용사들이라는 말씀으로 역대상 7장 1절에서 8장 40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요단 서편의 잇사갈, 베냐민, 납달리, 므낫세, 에브라임, 아셀 지파의 계보입니다. 특히 베냐민 지파가 강조되고 그 중에서도 사울 가문이 자세히 소개됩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깨어지기 전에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하길 원하시는 분입니다. 역대기 저자는 북이스라엘 지파들을 큰 용사로 소개합니다. 이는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이 바벨론에서 멸망한 남유다가 주를 이룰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백성과 하나가 된 완전한 이스라엘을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. 또한 귀환 공동체가 과거 북이스라엘의 과오를 답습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도 담겨 있습니다. 반쪽짜리의 회복이라면 온전하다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주실 회복은 귀환 공동체가 그리는 회복보다 더 큰 것이었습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돌아볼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. 역사를 돌아보자 처연하고 막막한 현실 이면에 흐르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이 보입니다. 분주하고 고단한 현실이 내가 보는 전부입니까? 말씀으로 눈을 돌려보십시오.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걸어가야 할 삶의 길이 보일 것입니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말씀을 묵상하며 분주한 현실 너머에 계신 신실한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